라오스 비엔티안 한국 대사관 정문 앞. 저는 그 순간 제 인생에서 가장 긴 다섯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북한 외교관. 그것이 바로 제 신분이었습니다. 라오스 주재 외교관으로 일하며 해외에서 조국을 대표한다는 자부심으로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날 평양에서 날아온 단 한 통의 암호 전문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습니다. 즉시 귀국하라. 그 짧은 명령 뒤에 숨겨진 의미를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외교관으로서 십여 년을 일하며 목격한 것들, 갑자기 사라진 동무들, 다시는 소식이 들리지 않던 그 얼굴들. 돌아가면 끝입니다. 다시는 나올 수 없습니다. 제 옆에는 아내와 둘째 딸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는 첫째 딸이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대학생이 된 큰딸. 제가 이 선택을 한다면 그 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평양 소환 명령이 떨어진 순간부터 한국 대사관 문을 두드리기까지 정확히 다섯 시간. 그 짧은 시간 동안 저희 가족은 모든 것을 결정해야 했습니다. 외교관이라는 신분, 북한에 남은 딸, 그리고 자유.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 다섯 시간 만에 이루어진 저희 가족의 탈북 실화입니다. 북한 외교관도 예외가 아니었던 체제의 공포, 그리고 생사를 건 선택의 순간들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그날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보겠습니다. 평양 소환 명령을 받기 전 라오스에서의 저희 생활로요. 라오스 비엔티안. 북한 대사관에서 근무하는 외교관으로서 저는 나름대로 안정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해외 파견 외교관. 북한에서는 선택받은 계층이라 할 수 있죠. 물론 그 특권 뒤에는 당에 대한 절대적 충성과 끊임없는 감시가 따라왔지만요. 아내와 함께 둘째 딸을 데리고 온 지 삼 년째였습니다. 첫째 딸은 북한에 남겨두었습니다. 그것이 규칙이었으니까요. 가족 전체를 해외로 내보내지 않는 것, 그것은 도주를 막기 위한 당의 방침이었습니다. 큰딸은 인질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라오스에서의 일상은 평양보다 자유로웠습니다. 적어도 표면적으로는요. 둘째 딸은 국제학교에 다니며 북한에서는 상상할 수 없던 세상을 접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딸아이 방에서 이어폰을 끼고 무언가를 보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다가가 보니 한국 드라마였습니다. 제 얼굴이 굳어지는 것을 딸은 눈치챘을 겁니다. 하지만 그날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빠, 저 사람들 정말 저렇게 사는 거예요? 딸의 질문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외교관으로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남조선, 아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하지만 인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케이팝 음악, 한국 드라마, 자유롭게 웃고 떠드는 사람들. 딸아이의 눈빛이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그 변화를 보면서 저 역시 무언가 깨닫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밤마다 저는 북한에 있는 첫째 딸을 떠올렸습니다. 대학에 다니고 있을 큰딸. 영상통화로 가끔 얼굴을 볼 수 있었지만 딸의 표정은 항상 조심스러워 보였습니다. 감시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알고 있었으니까요. 아빠, 언니는 언제 여기로 와요? 둘째가 물을 때마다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외교관으로서의 특권과 책임, 분열된 가족, 그리고 점점 커지는 의문들. 라오스에서의 삼 년은 저에게 평양에서 살던 수십 년보다 더 많은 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곧 제 인생 최대의 결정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그 결정의 순간이 이렇게 빨리, 이렇게 갑작스럽게 찾아올 줄은요. 그날은 평범한 화요일 아침이었습니다. 대사관 업무를 시작하려던 차에 암호실에서 긴급 호출이 왔습니다. 평양 중앙에서 온 전문이라고 했습니다. 외교관 생활을 하며 수없이 받아본 전문이었지만 그날은 왠지 모르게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암호를 해독하는 동안 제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즉시 평양으로 귀국할 것. 칠십이 시간 내 도착 보고하라. 단 두 줄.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이유도 설명도 없었습니다. 외교관으로서 십여 년을 일하며 배운 것이 있습니다. 설명 없는 소환은 좋은 신호가 아니라는 것을요. 점심시간 대사관 식당에서 동무 한 명이 제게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근무한 선배 외교관이었습니다. 자네도 소환 명령 받았나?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작년에 쿠바 주재 김참사관 기억하나? 똑같은 방식으로 불려갔네. 그 후 소식이 끊겼어. 제 등줄기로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김참사관. 능력 있고 충성스럽다고 평가받던 외교관이었습니다.
갑자기 소환된 후 두 달 뒤 그의 가족들도 평양으로 돌아갔다는 소문만 들렸을 뿐입니다. 자네 가족, 특히 큰딸 말일세. 혹시 조직 생활에 문제는 없었나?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큰딸, 북한에 남아있는 첫째 딸. 혹시 딸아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단 말인가? 아니면 저희 가족 전체가 의심을 받고 있는 건가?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아내에게 소환 명령 이야기를 꺼내자 아내의 얼굴에서도 핏기가 사라졌습니다. 여보, 우리 어떻게 해야 해요? 칠십이 시간, 사흘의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끝나면 저희는 평양행 비행기를 타야 합니다. 돌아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다음 날 아침 대사관에 출근했을 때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동무들의 시선이 제게 쏠렸습니다. 벌써 소문이 퍼진 것 같았습니다. 소환 명령을 받은 외교관. 그것은 곧 문제가 있다는 신호였으니까요. 보위부 소속으로 보이는 사람이 대사관에 새로 배치된 것도 그 즈음이었습니다. 감시가 시작된 겁니다. 저는 결정해야 했습니다. 평양으로 돌아갈 것인가 아니면. 그날 저녁 저는 몰래 라오스 지도를 펼쳐놓고 한국 대사관의 위치를 확인했습니다. 비엔티안 시내 차로 불과 십오 분 거리. 하지만 그곳까지 가는 십오 분이 생과 사를 가르는 거리가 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시계는 째각거리며 칠십이 시간을 카운트다운하고 있었습니다. 소환 명령을 받은 지 이틀째 되는 밤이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관사 거실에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둘째 딸은 이미 잠든 시간. 이제 남은 시간은 이십사 시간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여보, 우리 정말로 그쪽으로 가야 하는 거예요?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그쪽이라는 말. 우리는 차마 한국 대사관이라는 말을 입 밖에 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도청 장치가 있을까봐, 벽에 귀가 있을까봐 두려웠습니다. 저는 외교관으로서 냉철하게 상황을 분석하려 했습니다. 돌아간다면 최선의 경우 일시적 조사 후 다시 해외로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악의 경우 정치범 수용소행이거나 처형입니다. 그리고 제 경험상 설명 없는 소환은 대부분 최악의 경우였습니다. 도주한다면 저희 부부와 둘째는 자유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 남은 첫째 딸은 연좌제, 딸아이는 반역자의 가족이 됩니다. 큰애는 큰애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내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 역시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스무 살이 된 딸. 대학에서 열심히 공부하며 미래를 꿈꾸고 있을 딸. 저희가 이 선택을 한다면 그 아이의 인생은 끝장나는 겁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돌아가서 우리 부부가 숙청당한다면 결국 두 딸 모두 고아가 되는 것 아닌가? 첫째는 반역자의 딸로, 둘째는 부모 없는 아이로 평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 아닌가? 새벽 두 시 저는 결심했습니다. 여보, 우리 가야 해요. 살아야 해요. 살아야 큰애라도 나중에 다시 만날 수 있어요. 목소리가 떨렸지만 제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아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물이 그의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대사관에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병가를 낸다는 전화 한 통. 그것이 제가 북한 외교관으로서 한 마지막 업무 연락이었습니다. 낮 시간 동안 저희는 조심스럽게 준비했습니다. 여권, 신분증, 그리고 몇 가지 중요한 서류들. 큰 짐은 가져갈 수 없었습니다. 의심을 살 테니까요. 둘째 딸에게도 말해야 했습니다. 얘야, 우리 오늘 밤에 특별한 곳에 가야 한다. 어디요, 아빠? 한국 대사관이야. 거기서 우리를 보호해 줄 거야. 딸아이의 눈이 커졌습니다. 열여섯 살. 이미 모든 것을 이해할 나이였습니다. 그럼 언니는요? 그 질문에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가 딸을 끌어안았고 우리 셋은 한동안 소리 없이 울었습니다. 저녁 여섯 시 평양에서 추격조가 온다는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동무 한 명이 위험을 무릅쓰고 제게 경고해 준 것입니다. 오늘 밤 열한 시 비행기로 보위부 요원들이 도착한다네. 자네를 데려가러 온다고 하더군. 이제 남은 시간은 다섯 시간뿐이었습니다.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다섯 시간의 카운트다운이 시작되었습니다. 저희는 평소처럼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혹시 모를 감시를 속이기 위해서였습니다. 관사 밖에 누군가 지켜보고 있을 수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손은 떨렸고 밥은 목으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여덟 시. 저는 평소처럼 산책을 나간다는 핑계로 관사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수상한 차량은 없는지, 감시하는 사람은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다행히 아직까지는 티가 나지 않았습니다.
아홉 시 사십오 분. 드디어 움직일 시간이었습니다. 자, 이제 가자. 저희는 가장 평범한 옷을 입었습니다. 관광객처럼 보이려 노력했죠. 가방 하나에 최소한의 짐만 챙겼습니다. 큰 짐을 들고 나가면 누가 봐도 수상했을 테니까요. 현관문을 여는 순간 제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복도를 걸어나가는 발걸음 하나하나가 천근만근처럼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혹시 갑자기 누가 나타나 어디 가십니까? 라고 물으면 어떡하죠? 준비한 대답이 있었지만 그게 통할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관사 건물을 빠져나왔습니다. 라오스의 밤 공기가 제 얼굴을 스쳤습니다. 자유의 공기일까요? 아니면 마지막 공기일까요? 아빠, 손이 떨려요. 둘째 딸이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괜찮아. 아빠가 지켜줄게. 하지만 제 손도 떨리고 있었습니다. 택시를 잡았습니다. 운전사에게 한국 대사관 근처 랜드마크를 말했습니다. 직접 대사관 주소를 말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혹시라도 운전사가 북한 대사관에 신고할 수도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의 십 분이 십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비엔티안의 야경. 평소라면 아름답다고 생각했을 풍경이 그날따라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여기서 내려주세요. 한국 대사관에서 이백 미터쯤 떨어진 곳에서 내렸습니다. 혹시라도 뒤를 밟는 사람이 있을까봐 주변을 살폈습니다. 열 시 사십 분. 이제 이십 분 안에 대사관에 도착해야 했습니다. 걸어가는 이백 미터. 평생 걸었던 모든 거리를 합친 것보다 길게 느껴졌습니다. 둘째 딸의 손을 잡고 아내와 함께 걸었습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뒤에서 차 소리가 들릴 때마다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 북한 대사관 사람들이 눈치챈 건 아닐까? 혹시 벌써 추격조가 도착한 건 아닐까? 드디어 한국 대사관이 보였습니다. 담장 너머로 보이는 태극기. 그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살았습니다. 이제 조금만 더 가면. 하지만 마지막 오십 미터를 앞두고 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이 문을 들어서는 순간 저는 더 이상 북한 외교관이 아닙니다. 반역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북한에 있는 큰딸은 여보, 가야 해요. 이제 돌이킬 수 없어요. 아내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열한 시 정각. 저희는 한국 대사관 정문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초인종 소리가 정적을 깼습니다. 누구십니까? 인터폰에서 한국말이 들려왔습니다. 너무나 오랜만에 듣는, 하지만 이상하게 친근한 그 언어. 저, 저는 북한 외교관입니다. 귀순하고 싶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아마도 상황을 파악하는 중이었겠죠. 곧 대사관 문이 열렸습니다. 빨리 들어오세요. 한국 외교관으로 보이는 사람이 급하게 저희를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문이 닫히는 순간 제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살았습니다. 일단은 살았습니다. 앉으세요. 물 좀 드릴까요? 친절한 말투였지만 저희는 긴장을 늦출 수 없었습니다. 한국 대사관 직원 여러 명이 급하게 모여들었습니다. 성함과 직위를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신분을 밝히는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외교관 신분증을 제시했고 제가 담당하던 업무, 북한 대사관 내부 상황 등을 설명했습니다. 진위를 파악하기 위한 질문들이었죠. 자정을 넘긴 시각 긴급회의가 열렸습니다. 평양에서 보위부 요원들이 오늘 밤 열한 시 비행기로 도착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한국 대사관 직원의 말에 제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만약 십 분만 늦었어도 관사에 그대로 있었다면 북한 대사관에서 연락이 올 겁니다. 아마도 새벽이 되기 전에요. 예상은 적중했습니다. 새벽 두 시 북한 대사관에서 전화가 왔다고 했습니다. 제 소재를 묻는 전화였죠. 물론 한국 대사관은 모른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대사관에 있다는 것을 북한 측도 곧 짐작하게 될 것입니다. 태국으로 이동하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기서 비행기를 타면 북한 측의 방해가 있을 수 있어요. 한국 대사 권한대행이 설명했습니다. 라오스는 북한과 우호적 관계를 유지하는 나라입니다. 정치적 압력이 들어올 수 있다는 뜻이었죠. 작은 방에서 저희 가족은 모여 앉아 있었습니다. 둘째 딸은 긴장과 피로로 제 무릎에 기대 잠들었습니다. 여보. 아내가 조용히 울고 있었습니다.
큰애 생각하면 제가 나쁜 엄마 같아요. 저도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지금쯤 북한에서는 우리 가족에 대한 수색이 시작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큰딸에게도 연락이 갔겠죠. 아빠, 엄마가 어디 갔어요? 딸아이가 받았을 충격을 생각하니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새벽 네 시 북한 대사관에서 다시 연락이 왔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강하게 항의하는 내용이었다고 하더군요. 한국 대사관이 북한 외교관을 불법으로 억류하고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걱정 마세요. 여러분은 자발적으로 보호를 요청했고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한국 외교관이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오늘 아침 여덟 시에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태국 방콕을 거쳐 한국으로 가시게 될 겁니다. 이제 다섯 시간의 탈출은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라오스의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북한 외교관으로서의 마지막 밤, 그리고 자유인으로 맞이하는 첫 아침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보다는 북한에 남겨둔 딸에 대한 죄책감이 더 컸습니다. 오전 여덟 시 한국 대사관 뒷문이 조용히 열렸습니다. 차량 두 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약을 위한 조치입니다. 한국 외교관들의 철저한 계획이었습니다. 저희가 탈 차량과 미끼 차량, 혹시라도 북한 측이 공항에서 저희를 막으려 할 경우를 대비한 것이었죠. 저희는 차량 뒷좌석에 앉았고 한국 외교관 두 명이 동승했습니다. 선글라스를 쓰고 모자를 눌러 썼습니다. 최대한 눈에 띄지 않기 위해서였습니다. 공항까지는 약 사십 분 걸립니다. 혹시 모르니 최대한 몸을 낮추고 계세요. 차가 출발했습니다. 비엔티안 시내를 지나는 사십 분. 매 신호등마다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혹시 누군가 저희를 알아볼까봐, 혹시 북한 대사관 차량이 뒤를 쫓아올까봐. 저기, 혹시 북한 대사관 차량 아닌가요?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멀리서 검은색 차량이 보였습니다. 걱정 마세요. 우리가 다 파악하고 있습니다. 한국 외교관이 차분하게 대답했지만 제 손은 땀으로 흥건했습니다.
다행히 그 차량은 다른 방향으로 갔습니다. 하지만 긴장은 계속되었습니다. 비엔티안 와타이 국제공항 도착. 차에서 내리는 순간에도 주변을 살폈습니다. 수상한 사람은 없는지, 저희를 지켜보는 시선은 없는지. 여권과 비행기 표입니다. 태국 방콕행 직항입니다. 한국 외교관이 신속하게 수속을 도와주었습니다. 일반 탑승객들과 떨어진 특별 통로로 안내받았습니다. 라오스 정부의 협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출국 심사대를 지나는 순간이 가장 긴장되었습니다. 혹시 북한에서 국제수배라도 내렸다면? 혹시 라오스 당국이 저희를 돌려보내라는 압력을 받았다면? 다음 분. 심사관이 저를 불렀습니다. 여권을 건넸습니다. 북한 여권. 이것이 제가 마지막으로 사용하는 북한 여권이 될 것입니다. 심사관이 여권을 들여다봤습니다. 컴퓨터를 확인하더니 도장을 찍었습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그 순간 저는 살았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탑승 게이트로 향하는 복도, 그곳을 걷는 동안 뒤를 몇 번이나 돌아봤습니다. 정말로 아무도 쫓아오지 않는 걸까? 탑승 시간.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좌석에 앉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렸습니다. 손님, 괜찮으세요? 승무원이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비행기 문이 닫혔습니다. 엔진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륙. 비행기가 하늘로 떠올랐습니다. 창밖으로 점점 작아지는 라오스 땅이 보였습니다. 삼 년을 살았던 곳, 외교관으로서 활동했던 곳, 그리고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뀐 곳. 이제 정말 끝난 건가요? 아내가 제 손을 잡았습니다. 아직 아니야. 한국 땅을 밟을 때까지는. 비행시간 두 시간. 그 시간 동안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 도착. 한국 대사관 직원들이 이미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으로 가시면 됩니다. 방콕에서 인천까지 마지막 여정이 남아 있었습니다. 공항 대합실에서 태국의 밤을 보냈습니다. 북한에서는 지금쯤 난리가 났겠죠. 외교관 가족이 사라졌다는 보고가 올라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북한에 있는 큰딸도 지금쯤 어떤 신문을 받고 있을까요? 다음 날 아침 인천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승객 여러분, 잠시 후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겠습니다. 기내 방송이 들렸습니다. 창밖으로 한반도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수십 년간 적으로만 배워왔던 땅, 외교관으로서 경계하고 비난해야 했던 나라. 하지만 이제 그곳이 저희의 새로운 집이 될 것입니다. 비행기가 착륙했습니다. 바퀴가 활주로에 닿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아빠, 울지 마세요. 둘째 딸이 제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안도의 눈물인지 기쁨의 눈물인지 아니면 큰딸에 대한 미안함의 눈물인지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쏟아졌습니다. 입국 심사를 마치고 나오자 통일부 관계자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실감이 났습니다. 저희는 정말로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하나원, 탈북자들이 새로운 삶을 준비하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외교관 출신이었지만 저 역시 대한민국 사회에 적응하기 위한 교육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곳에서 보낸 석 달, 한국어 교육, 문화 적응, 심리 상담. 모든 것이 낯설면서도 신기했습니다. 아빠, 여기서는 유튜브도 마음대로 볼 수 있어요. 둘째 딸은 빠르게 적응해 갔습니다. 라오스에서 몰래 접했던 한국 문화를 이제는 자유롭게 즐길 수 있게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저와 아내는 매일 밤 큰딸 생각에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여보, 큰애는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북한에 남은 딸. 연좌제로 인해 아이가 받을 고통을 생각하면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대학에서 쫓겨났을까요? 정치범 수용소로 끌려갔을까요? 하나원 상담사가 말했습니다. 많은 탈북민 가족들이 같은 고통을 겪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셔야 나중에라도 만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선택한 것은 올바른 결정이었습니다. 하나원을 수료하고 저희는 서울의 작은 아파트에 정착했습니다. 외교관에서 일반 시민으로, 특권층에서 평범한 사람으로, 처음에는 모든 것이 어려웠습니다. 지하철을 타는 것, 마트에서 장을 보는 것, 은행 업무를 보는 것. 북한에서는 당연했던 것들이 여기서는 전혀 달랐습니다. 하지만 자유가 있었습니다. 감시받지 않고 거리를 걸을 수 있는 자유. 하고 싶은 말을 할 수 있는 자유. 꿈을 꿀 수 있는 자유. 둘째 딸은 한국 고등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처음에는 남한 아이들과의 문화 차이 때문에 힘들어했지만 점차 적응해 갔습니다. 아빠, 오늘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케이팝 이야기했어요. 제가 아는 노래였어요. 딸아이의 밝은 얼굴을 보면 저희의 선택이 옳았다고 느껴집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저는 탈북민을 돕는 단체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외교관으로서의 경험과 지식을 활용해 다른 탈북민들을 도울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북한에 남은 큰딸에 대한 소식은 아직 없습니다. 중국에 있는 지인을 통해 알아보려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큰애도 이곳에 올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으면 그 아이도 길을 찾을 거야. 밤마다 저는 북쪽 하늘을 바라봅니다. 같은 하늘 아래 있을 딸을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다섯 시간. 그 짧은 시간이 저희 가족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북한 외교관에서 대한민국 시민으로, 감시받는 삶에서 자유로운 삶으로, 물론 완벽한 행복은 아닙니다. 북한에 남겨둔 딸에 대한 죄책감과 그리움은 여전히 저희 가슴을 짓누릅니다. 하지만 저희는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반드시 큰딸과 재회할 그날을 위해 오늘도 이곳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유. 그것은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의 선택은 옳았습니다. 왜냐하면 자유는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가치이기 때문입니다.